Numpy가 사용된 python 코드를 가독성 높은 코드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변경 전의 코드 가독성이 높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별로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고쳐볼 텐데요. 제일 처음에 np.transpose 해서 w 나오고 있는 이 부분을 고칠 거예요. 어떻게 고칠 거냐면 w.t로 고칠 겁니다. 자, 그리고 np.matmul이라고 하는 이 method는 x하고 그 뒤에 있는 항을 at 기호 연산하는 거죠. 그래서 x at 하시고 w.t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ias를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우선순위가 걱정되신다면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mulsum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래에서 보면 그 mulsum에 대해 각 항에 조건을 주어서 그 조건이 참인 경우 1, 아닌 경우 0에 대한 리스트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np.where 이라는 걸 이용해서 조건을 앞에다 먼저 만들고요. 이게 조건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일 때는 1, 거짓일 때는 0의 값을 갖는 ndarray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반환되는 것이 ndarray가 아니라 리스트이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리스트로 다시 한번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return 하시게 되면 동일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행해 볼게요. 실행해서 보시면 완전히 동일하죠. 자, 그런데 저희들이 문서를 좀 보고 올게요. 어떤 문서냐면 여기 numpy의 ndarray.t라고 하는 속성인데요. 이 속성의 설명을 보시게 되면 ndim이라고 하는 것은 차원을 나타내죠. 차원이 2차원이 안 되는 경우는 그 자체를 바로 반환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해보죠. print w와 w.t, 그 다음에 동일한 것들을 좀 더 적어 볼게요. w.transpose, 그 다음에 np.transpose 에서 w 쓰는 것.
출력도 해볼까요? SEP를 좀 줄 바꿀게요. 그래서 출력할 때 각 항들을 줄을 바꿔서 출력하고 싶을 때는 이 구분자를 줄바꿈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 값이 서로 다른지 같은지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해보면 네 가지 값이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얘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냥 W로 쓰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W 요 녀석이 1차원이기 때문이죠. W.shape 해서 shape을 찍어볼까요? Shape을 보시면 1차원이죠. 그리고 두 개의 열로 되어 있고요. W.dim ndim이라고 하죠. 출력해보면 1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언제 의미가 있냐면 이것이 2차원인 것부터 의미가 생겨요. 그리고 2차원인 경우에는 여기다가 t를 넣어주셔야 되고요. 실행을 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1행 2열이죠. 1행 2열. 그것이 지금 2행 1열로 바뀌어 있어요. 물론 결과는 좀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이거 바꿔야 되죠. 일단은 이 부분이 지금 1차원이기 때문에 이 .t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드에서 불합리하게 작성된 부분까지 찾아보았습니다.